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녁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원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육십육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제 채널이고요. 어, 요즘 상당히 큰 변곡 구간이 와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어, 좀 집중을 좀 해주시고, 제가 엔비디아 얘기 좀 많이 하죠. 에, 오늘 썸네일도 폭등주의 특징해서 어, 간략하게 <clears throat> 일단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음, 그래서 지금 요, 요런 것도 알씨에이라든가 요런 것도 어, 그런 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좀 파악하시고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네, 뉴욕 증시 휴장, 네, 오늘 대통령의 날이라고. 그래서 아마 내일 오전 영상은 다른 영상으로 어, 기본적인 건 조금 하고요. 어, 좀 더 심화 버전으로 예, 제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중국이 이제 문제가 있죠. 어, 이거는 어떤 정책에 대한 문제인데 잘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슈퍼 근원 물가 연준. 그래서 어, 이건 표면적인 이유고요. 어, 실질적인 이유는 뭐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어, 뭔가 터져야 됩니다. 특히 에, 중국이나 유럽 쪽에서 그거를 지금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이렇게 연막을 딱 치고 나서, 그런데 이제 실제로 금리를 많이 높여놨더니 어떻게 돼요? 네, 아, 원가 절감과 정리해고에 지금 열을 올리고 있죠. 이건 뭐 당연한 수순이고, 연준이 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이번에 이제 좀비 기업 좀 청소하자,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중국 문제, 음, 그 다음에 인플레 꺾였다더니, 이런 게 이제 중요하죠. 인플레 꺾였다더니 가스 전기료 치솟고 월마트는 썰렁. 아, 이런 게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 예, 압박을 가하는 거고, 거기다 플러스 가장 큰 거 뭐라고요? 예, 유럽이나 중국이 빠그러지는 현상이 나와야 된다. 예. 그 다음에 이유에서 그래 뭐라고 그래요? 애플의 이제 반독점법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해외 증시 쪽 보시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금리 내리면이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앞으로 상황, 제가 장마감 시황에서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앞으로, 어, 상황 예의주시하시고 내릴까 올릴까가 아니고, <laughs> 예, 지금 못 내리고 있는 아주 절박한 심정, 네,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선물 상황은, 어, 살짝, 어, 강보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 유럽은 지금 혼조세입니다. 어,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될지 좀 지켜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이, 네, 저는 코인을, 어, 보는 거는 딱 하나예요. 예, 유동성 확대와 축소, 확대와 축소, 확대. 자, 여기 보실래요? 유동성 확대, 그 다음에 축소. 이게 안 되지. <laughs> 축소. 그 다음에 일부 유동성. 그래서 지금 보면, 네, 결국에는 뭐다? 예, 유동성이 안 들어가면, 지금, 어, 연준과 재무부에서 뒷구녕으로 들어가는 거 알고 계시죠? 음, 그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른 게 아니고. 음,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알에스아이가 육십팔까지 왔죠. 그래서 아마 칠십 요 근처에서 있다가 내려올 가능성. 그래서 당장은 모르겠고, 일단 일봉을 보시면, 예, 지금 오 일째 이러고 여기서 박스권이거든요. 예, 고점 부근에서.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예, 아무튼 잘 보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주의 특징은, 예, 물론 이제 파동적인 관점도 있지만, 첫 번째 이륙을 하죠. 살짝 조정 줬다가 두 번째 이륙하고 조정 주고 마지막 파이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이렇게 마지막 그 불꽃을 태울 때는요, 여기 이제, 어, 로고 차트가 아니고 산술 차트인데, 어, 보시면 이십 퍼센트 보여드릴게요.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이십 퍼센트, 여기 십육 퍼센트. 어, 그러다가 이제 그 음봉이, 첫 음봉이 나오는 달, 이게 시스코 시스템스인데 이천이십 년 삼월 달, 그 다음에 사월 달, 딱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요런 현상이 생깁니다. 요런 현상. 예, 급등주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산술 차트를 보면 이렇게 급등하는 현상이, 물론 여기도 이십 퍼센트입니다. 여기 이십삼 퍼센트, 여기 뭐 십구 퍼센트, 여기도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산술 차트를 보면 요런 그림이 보여요. 네. 자, 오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폭등하는, 예, 이런 상황이 생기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음봉이 뜬 다음에 어떻게 되죠? 예, 시장에서 어떻게 인식하죠? 아, 이제 뭐가 나왔구나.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폭락을 합니다. 이게 얼마예요? 구십 퍼센트. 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증시에서 각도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런 <clears throat> 자, 잠시 보시면, 자, 이런 각도로 올라가면 이런 똑같은 각도로 내려온다. 이걸로, 예, 보이시나요? 각도론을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이걸 왜 보여드렸냐? 예, 지금 엔비디아가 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보시면, 예, 똑같죠? 자, 첫 번째 이륙하고요. 또 조정 주고, 또, 네. 자, 이륙하고 또 조정 주고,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만들고 있죠. 지금 얼마에? 십팔 퍼센트, 예, 이십사 퍼센트, 예, 여기 좀 살짝 횡보하다가 여기도 얼마였냐면 삼십육 퍼센트. 그러면 아까 시스코에서 봤던 대로, 아, 이거 조만간 좀 뭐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제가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언제 몇 월 달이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요거는 얘기할 수 있죠. 쉽게 말씀을 드리면, 아, 양봉 이후에 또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제 음봉이 이렇게 하나 나왔다. 예를 들어서, 아, 그러면 뭔가 이제 조정의 기미가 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각도론, 네, 이 각도죠. 그러면 그대로 이 각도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진짜 조심하시고요. 네, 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있으시면 <laughs> 자, 정리하는 게 좋고, 에이알엠, 예, 요게 반도체 설계회사인데, 예, 얘는 그냥 한번 폭등하고 말았어요. 한꺼번에 거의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넘게 팔십 퍼센트에 이번 달만. 네, 대단하죠? 그리고 나서 또 있었죠. 에스엠씨아이, 예, 얘도 얼마예요? 오십 퍼센트. 얘도 백 퍼센트까지 갔었습니다. 구십 몇 프로까지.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 상황들을 지금 반도체 쪽에서 지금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예, 넉넉히 계지 마시, 계시지 마시고, 에, 또 다른 예를 제가 몇 개 더 찾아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스코가 자, 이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엄청난 거품을 만들고 내려왔고, 자, 그러다가 이 주가까지 왔느냐? 못 왔어요. 자, 그 다음에 몇 년간 어떻게 기죠? 네. 무려 십몇 년간을 깁니다. 십몇 년. 네, 엄청나죠? 그래서 요 박스권을 넘어서는 요 때가 언제냐? 이천십팔 년, 십칠 년 그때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주가가 어떻게 돼요? 앞으로 에이아이가 뭐 좋다는 얘기 많이 하죠. 이때도 그랬어요. 네, 인터넷 좋다는 얘기 어마무지했어요. 절대로 안 진다. 예. 예, 시스코가 영원할 것이다. 예, 지금도 뭐예요? 사람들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네, 엔비디아? 예, 영원할 것이다.
엔비디아 영원할 것이다. 근데 예, 주식은 영원하지 않아요. 절대로 백 퍼센트. 그런데 시장은 영원하죠. 시장은 뭐, 어, 문 닫기 전까지는 계속 열리니까. 그래서 오전에도 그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잘 보시고 나머지 예를 또 몇 가지 또 들어서 내일 오전에 심화 버전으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소형주도 보면 네, 이렇게 예, 거의 일 년 가까이 올랐던 여기도 보면 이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 어, 십 퍼센트 그죠? 살벌하지요? 십팔 퍼센트. 예, 이때가 이제 돈을 막 풀고 금리를 내릴 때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폭락했죠. 예, 이게 이제, 예, 현실적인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시고 특히 이제 은행 쪽에 이제 문제가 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잘 보시고, 자, 상업용 부동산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이거 큰 거 내려올, 내려오는 그 시기가 여러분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요. 정확하게 콕 집어서 유독 몇 월 달이다, 몇 월 달이니까 조심해라, 이거는 안 되죠. 네, 그림을 봐도 똑같고 조만간 이쪽에 상업용 부동산이나 아, 이쪽에 씨엠비에스라든가 씨엘오 이런 문제 때문에 내려올 가능성, 급락을 조심하시라. 그 다음에 국채 상황인데요. 자, 국채 가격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올해 들어서. 그런데 증시는 올라갔죠. 이게 이제 거품이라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국채 가격도 떨어지고 증시는 어, 지금 일단 머물고 있는데 고점에서 잘 보시고요. 자, 환율입니다. 코스피가 조금 널뛰기 했죠. 어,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호주 달러랑 거의 똑같아요. 예, 같이 갑니다. 예, 코스피가 먼저냐 호주 달러가 먼저냐를 떠나서 같이 간다. 조만간 조정이 들어올 거다. 조심하자. 왜? 호주는요, 자원을 수출해서 수출 먹고 사는 수출 국가고요. 우리나라는 중간재 만들어서 팔아먹는 수출 국가예요. 수출 국가보다 어, 그러다 보니까 똑같아요, 움직임이. 음, 그래서 앞으로 경기, 전 세계 경기는 별로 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달러 백사 계속 머물고 있죠. 잘 보시고, 유로, 유럽발 금융 재정 위기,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영국, 독일 마찬가지 유럽이 지금 심각한 위기에 몰려 있다. 그 다음에 중국 심각하죠. 자, 이걸 내려줘야 되는데 내리려면 어마무지한 돈이 들어갑니다. 그 엄두를 못 내고 있는 거예요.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이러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방파제들, 어, 이제 조만간 정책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겁니다. 예, 그때 미 국채가 어떻게 반응할지 잘 좀 보시고, 그러면 이런 혼돈의 상황에서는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된다? 네, 안전, 대공황, 그 다음에 위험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된다. 예, 금, 실물 금은이 좋고요.
어, 종이금도 나쁘진 않은데, 예, 실물금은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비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 구리는 지금 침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자, 유가, 예, 지금 칠십칠 달러, 팔십 달러 넘어가면 큰일 난다고 했으니까 조심하시고, 자, 다우죠. 일봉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기준점에서 올라왔는데 계속해서 지금 박스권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예, 여기 지금 커다란 음봉 하나 있고요. 이걸 못 넘고 있습니다. 예, 신기하죠. 음. 자, 그 다음에 주봉을 보셔도, 자, 어때요? 도찌, 도찌, high wave, 그 다음에 못 가고 있는 상황 보이시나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게 A파, 이게 B파라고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백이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찍고 있는 상황이다. 정확하게 피보나치 확장에 대한, 예, 아, 피보나치 연장에 대한, 네, 아, 그 다음에 플랫 연장에 대한 그 정확한 포지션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과매수가 있기 때문에, 예, 반드시 내려올 수밖에 없고요. 월봉을 보시면, 예, overshooting이 돼 있지만, 예, 조만간, 네, 조정이 나올 걸로 보이고 있고, 여기서 조만간이란, 예, 한 몇 달 후겠죠. 아, 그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 빅스입니다. 현재 십오 정도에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급락이, 이게 급등을 하게 되면 빅스가 뭔가 위기가 터진 겁니다. 예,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매일 보여드리는 거고요. 에스앤피 오백 일봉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월 십이일 고점을 못 넘고 있죠. 오늘 오 일째인데, 아, 내일 또 쉬다 보니까 선물 시장이 아마 새벽, 새벽 한 세 시까지는 열릴 거예요. 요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예, 중요한 거는, 예, 요 고점 이월 십이일 고점을 못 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봉을 보시면, 예, 캔들 패턴으로서 hanging man 교수형이 떴습니다. 예, 만약에 여기 저점, 예, 사천구백이십이 붕괴되는 순간 어떻게 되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 왜? 지금 현재 마찬가지 알에스아이가 과매수에 있기 때문에 내려올 타임입니다. 예, 내려올 타임. 그래서 지금 눈치 보고 있는 거고요. 월봉을 보시면, 네, 백이십삼 점 육 퍼센트 근처에 있습니다. 물론 여기 찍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오천, 삼, 오천백삼십이 아니면 오천삼백이십칠까지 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다. 예, 이런 상황이라는 거. 그 다음에 고점이 높아지는 divergence가 생겼다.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주봉인데요. nasdaq. 자, nasdaq 주봉에서 음봉이죠. Dark cloud cover 패턴이 좀 틀립니다. Dark cloud cover 이후에 지금 이렇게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월봉을 보시면 마찬가지 백이십삼 점 육 퍼센트, 만 팔천이백삼십, 그 다음에 삼십, 백삼십팔 점 이 퍼센트는 만 구천백오십이. 두 개 열어놔야 되고요. 네, 시장의 유동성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자, 어, 패턴을 플랫 연장 또는 불규칙, 자, A파, B파로 보고 있는데, 자, 혹, 혹여라도 다른 쪽의 파동을 그 얘기하는 전문가들은 오파동이라고 보기도 해요. 예, 이게 여기까지가 삼 파고요. 이게 사 파고 이게 오 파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 이제 하락 파동이 조금 틀려지게 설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실제로 외국 전문가들은 이렇게 봅니다. 파동을 그려 볼게요. 제가 이게 일 파고요. 자, 이게 이 파, 자, 이게 삼 파, 그 다음에 이게 사 파, 그 다음에 이게 오 파, 이런 식으로. 예. 자, 그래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예, 그러면 자, 파동이 어떻게 내려올까요? A, B 반등 주고 그 다음에 킬러 C. 야, 이런 식으로 삼산의 형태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요. 야, 이것도 나쁜 이론은 아닙니다. 나쁜 view는 아닌데, 근데 저는 제가 카운트 했을 때는 이런 거죠. 자, 일 파, 이 파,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삼 파, 그 다음에 여기가 사 파, 그 다음에 여기가 오 파, 그 다음에 A, B, 그 다음에 이게 C. 예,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아, 이런 시나리오죠. 어, 큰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맞고 틀리기를 떠나서, 아, 지금 이거 남았다는 거죠. 큰 거 하나. 예, 그래서 얼마나 내려올지는 아무도 모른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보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월달 상황, 특히 주봉을 주시하시면서 잘 보시기 바라겠고, 얘는 알에스아이가 예, 과매수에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잘 보세요. 요거 아주 중요한, 어, 포인트고요. 그래서 지금 마찬가지 이월 십이일 고점을 못 넘고 nasdaq이 음봉, 자, falling three method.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어, 요 음봉에 이월 십삼일에 음봉에, 어, 여기 종가 상황인데요. 어, 만 칠천육백십오. 이게 이제 붕괴가 되면, 내려오게 되면 본격적인 하락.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잘 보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은 중요한 시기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네, 오파동이냐 플랫 연장이냐, 그러면 아, 지금 현재 파동이 거의 끝에 와 있다. 정확한 날짜는 모르지만, 예, 조만간 큰 크러쉬가 남아 있다. 예, 계속해서 어그로 끌면서, 어, 뭐 사야 된다, 뭐 주식 이런 거는 아니고요. 네. 아, 그 다음에 누가 무슨 대가가 뭘 샀는데, 아, 이런 거 똑같이 뭐 우리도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대가도 인간이고요. 에, 저기, 예, 변방의 장수인 대산도 인간입니다. 똑같이 틀릴 수 있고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너무나 거품이 많이 끼어 있다. 그 거품에 대한 대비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은 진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 어, 대공황급으로 진행이 되게 된다라면 상당히 어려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 엔비디아, 어, 폭등주의 특징, 그러면 한 번 폭락을 하면 육십 퍼센트 이상이 간다. 그거를 꼭 명심하시고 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이거죠. 여기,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보면, 네, 어때요? 예, 고점으로부터 저점까지 이게 폭락한 게 살벌해요. 여기도 보면 변동성이 얼마죠? 예, 팔십 퍼센트. 예, 요거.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 여기서 고점에서 저점까지 얼마냐면, 예, 보시겠습니다. 예, 요것도 칠십 퍼센트. 예, 살벌하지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이게 한 칠십 퍼센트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안전자산이 아니라니까. 이거 위험자산이니까 칠십육 퍼센트. 살벌하죠? 예, 우리 현실에서 지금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어마무지한 이, 어, 폭등과 폭락이, 예, 지금 반복되는 이런 시장이니까 여러분 진짜 조심하시면서, 어, 잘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네, 어, 조심해서 나쁠 거 없죠. 네, 그래서 일단 현금만 잘 준비하고 계시면 실물 불문하고, 어, 나중에 먹을 건 충분히 나온다. 네, 투자는 어떻게 한다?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합니다. 뭐 와갖고 뭐, 뭐 경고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개구라 치는데, 예, 그래봐야 서로 입만 아픕니다. 예, 각자 포지션대로, 어, 각자 생각대로 조심해서 절대 나쁠 거 없습니다. 이런 상황은 지금 경기, 부동산 뭐 작살나는 거 다 보고 계시면서, 그죠? 주식시장 마찬가지입니다. 잘 보시기 바라고. 자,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열렬한 커피 후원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